안녕하세요. 저는 김다인입니다. 제 마리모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저의 마리모 엄청 귀여울 수도 있었고, 저의 마리모 엄청 귀여워요. 이것 보세요. 귀엽죠? 그 마리모인데요. 얘가 몇 살인지 아세요? 이게 아직 6개월밖에 안 됐어요. 6개월 된 마리모인데요. 이거 엄청 귀여워요. 이것 보세요. 이것 보세요. 아직 낯설어서 도망가나 봐요. 아니야, 무서워. 코알라 친구랑 같이 있고 싶구나. 코알라 친구랑 같이 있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. 이거 보세요. 귀엽죠? 나중에도 예쁜 마리모를 소개해줄게요. 그러면 이만 안녕.